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나무들이 완전 진한 초록색으로 바뀌었네요. 저쪽에 복랑이들이 이제는 너무 예뻐졌어요. 잎도 안 떨어뜨리고 원종 복랑금은 여기서 보니까 와, 엄청 많이 커졌네요. 세 포트 합식한 건데 굉장하네요. 그래서 우리 집 애들 보면은 요거는 환엽 카이저, 케빈 카이저예요. 근데 이것도 말랐어요. 근데 말라서 이제는 물을 아껴야 되는 시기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라인이 아주 까맣게 진해졌고요. 또 새엽으로 변했어요. 이게 환엽이었었는데 새엽으로 <laughs> 변했고요. 뾰족해졌어요. 이거는 핑크 팁스. 하엽이 그냥 두껍게 앉았네요. 요거는 홍등. 이제 요것도 물이 빠졌죠. 이제는 자구가 하나가 또 생겼는데 이것도 많이 커졌어요. 이거 완전 커졌네 얘는. 우리 집 그 외두리 있는 애, 걔보다 더 큰데요. 와, 진짜 빨리 크네요. 자구도. 색감이 이제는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혹시 뭐가 있나 하고 보는 거예요. 얘가 홍등이 자구를 잘 다네요. 이거 처음에 외두를 이렇게 가진 거거든요. 이거 선물 받은 거거든요, 이것도. 근데 여기 이렇게 나오더니 금방 커져요. 그러더니 또 하나가 이렇게 쏙 나오는 거예요. 빨리 자라고 자구도 잘 달고 그러는 것 같아요. 와, 이거 황카넬리 좀 보세요. 와, 진짜 손톱이 요새는 여기도 볼고소하게 물 밑에까지 들었어요. 손톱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와, 진짜 손톱이 안 다쳐가지고, 그쵸? 이거 손톱 때문에 수형도 예쁘고 손톱 때문에 데려왔는데, 창들은 손톱이 살아있으면은 예쁘죠. 특히 이것도 생긴 것도 그렇고 너무 예뻤어요. 와, 진해져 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황카넬리라는 창이에요. 요거는 엑스문이라는 선물 받은 창. 더 빨개졌어요. 이렇게. 요거는 물이 더 들었고요. 요것도 물이 더 들었고요. 요거는 물이 더 빠졌고요. 요거는 라인이 좀 더 진해졌고. 와, 엘리엇. 와, 완전히 다 빠졌어요, 물이. 피멍으로 이렇게 예쁘더니, 와, 진짜 지저분하고 안 예쁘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까라솔. 까라솔도 물이 다 빠졌죠.
다음에 이제 봄에 요거를 꼬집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봄에 꼬집기 하면은 금방 나오고 금방 잘 자라더라고요. 라인이 조금 색감이 살아 있어서 아주 밉지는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완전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색깔이었고요. 이거는 상악이죠, 상악. 이 자구 크는 거 보세요. 잘 크네요. 옆에도 살아 있어요. 저쪽 뒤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니까. 이야, 신기하다. 얘도 바짝 오므러들었어요. 딱딱해요. 그리고 얘는 상악의 모습이고요. 그 롤리폴리는 색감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 크림베리 꽃이 여기까지 뻗어가지고 올라갔네요. 크림베리는 아직도 아주 청량한 초록색으로 남아있고요. 남아있는 게 계속 그 상황이죠. 뭐 저게 어떻게 다져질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긴잎적성, 선물 받은 긴잎 적성도 잘 크고 있고 자구도 잘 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요거는 이름이 금방 생각이 안 나죠. 이름표가. 어머나, 이거 좀 생각이 안 나지? <gasps> 물이 더 들었어요. 어머나, 예뻐라. 아유, 이게 이름표가 여기 있네. 뭐 이렇게 잊어버릴 수가 있나? 예뻐하는 애를, 로제를 잊어버리다니. 세상에. 물이 더 들어가지고 너무 예뻐졌는데요. 어머나, 요 자구도 이렇게 달더라고요. 저쪽에 있는 애도 자구 달고 달더라고요. 세상에. 지금껏 가지고 있는 시간 동안 오늘이 제일 물이 잘 들은 거예요, 이게. 이 가을에 작년 가을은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뭐 전부 다 폭망한 거고요. 진짜 제일 예쁜 거예요, 오늘이. 물 많이 들었는데요. 와, 하엽도 많이 생겼지만은 아주 물도 오늘이 제일 예쁜 로제입니다. 오늘이 제일 예쁜. 와, 예쁜데요? 세상에. 수영도 예쁘고 얼굴도 이렇게 약간 라인에 이제 구불구불 해가지고 아주 예뻐요. 로제가 이렇게 물이 더 많이 들었고요. 어머머, 얘도 그러네. 얘가 불꽃이거든요. 지난번에 그냥 불꽃으로 했거든요. 근데 물이 더 들었어요.
와, 신기하다. 약간 춥긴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물이 좀 더 들고요. 예쁜데요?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고 있어요. 와, 이도 군생 큰 거로 사와서 아직 줄어들거나 그러진 않은데, 불꽃 매력 있죠. 키우기도 쉽고. 요거 제이드 스타 이파리 제가 그냥 엄청 많이 떼냈거든요. 그 지저분하게 그 병들었던 거 있죠? 이파리가 탔었나 병들었었나 다 떼버리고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랬더니 또 얘가 커진 거죠. 와, 조금 목말라 하고 있고요. 세상에 자구 큰 거 보세요. 워낙 큰 애라서 와, 그렇게 많이 떼냈는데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제이드 스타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레드 클라우스. 초록색이 많이 나왔는데 붉은색은 조금 남아있어요. 그래도 레드 클라우스가 크기가 커졌어요. 많이 자랐네요. 요거는 레드 샴페인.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 완전 초록하게 젤리로 남아있더니 불그스레해졌어요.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게 아주 딱딱해요. 이만했던 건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샴페인도 이렇게 잘 작아지는 것 같아요. 다져지면서 젤리처럼 변하는 것 같아요. 샴페인들도. 퍼플 샴페인들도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우리 집 축전 좀 보세요. 이거 몇 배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에서 두 개씩 나오니까 굉장하죠. 배로 되는 거, 배? 어머, 세상에, 이거 봐. 어머, 신기하다. 이거 이렇게. 어머, 세상에. 귀엽네요. 귀여워. 요거 때문에 한번 사와봤거든요. 저 코너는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서. 근데 이제 미니맘님네 거 보고서는 그렇게 키우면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러니 이게 다 커지면은, 다 탈피를 다 하면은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급속도로 커질 것 같아요. 야, 이거는 화분을 분갈이 할 때는 조금 더 큰 거로 써야 될까 봐요. 이렇게 커진다고 하면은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크는 거죠. 그러면은 정말 화분을 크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보려고 샀는데 너무 신기하네요. 두 개씩 다 나오고 있는 축전입니다.
귀엽네요. 귀여워. 크리스피 뷰티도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하엽이 몇 개씩 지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딱딱하기는 엄청 딱딱하네요. 얘도 이만했었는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만큼 컸었죠. 이렇게 작아진 크리스피 뷰티. 요거 지나칠 뻔했네. 예쁜 달샤벳. 세상에 물들어. 얘도 물이 더 들었어요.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여기도 있고. 근데 얘가 저쪽으로 엄마가 좀 기울어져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잘생긴 엄마가 이젠 점점 못생겨지겠죠. 자구들이 저렇게 밀고 들고 올라오니까. 여기도. 와, 밑에서 나가지고 다행히 이제 군생으로 크는 거죠. 이쪽에서 나오면은 되게 백실잖아요. 자구가. 그럼 떼내기도 뭐하고 그렇거든요. 세상에 물이 이렇게 더 들었어요. 와, 예쁘네요. 멋있어요. 조금 물들어서 예쁘고 멋있어요. 창들은 멋있죠. 얼룩덜룩만 안 하면 멋있어요. 요것처럼. 달샤벳도 물이 더 들고 자구는 점점 커지고 있고요. 요거는 길바. 길바가 아주 초록색으로 많이 자랐네요. 수연도 이거 핑크색으로 이렇게 오므러들었더니 딱딱하면서 많이 컸네요. 제가 이게 목대가 좀 있는 건데 좀 깊이 심었어요. 왜냐면 얘가 목대가 점점점 빨리 길어지거든요. 이런 애들은. 이것처럼. 이 상악도 깊이 심었는데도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좀 처음서부터 좀 깊이 심어놔 가지고 목대가 없는 아이 같으죠. 프릴 수연이에요. 요거는 머니메이커. 약간 라인에 물이 핑크하게 약간 들었고요. 이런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것도 선물 엄청 받았죠. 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아무튼 선물이 한 박스가 왔으니까 창들이 창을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창을 많이 보내셨어요. 그래서 아주 이쁘게 잘 키우고 있답니다. 요거는 핑크 체리. 목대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핑크 체리. 약간 웃자라면서 그런 형이네요. 얘가 물을 조금씩 줘야 되는 그런 애인가 봐요. 약간 위에가 아주 잘게 웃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그래도 동글동글한 게 귀엽고 이쁘네요. 요거는 이브닝 스타, 이브닝 스타인데 바짝 오므라들었더니 얘도 벌어졌고요.
요거는 아가씨. 물이 뭐 다 빠져가지고 완전 초록하고요. 얘도 물이 빠졌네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 요거 에보니도 조금 물이 드는가 싶더니 다 빠졌어요. 그래서 이쪽에 창들은 물이 더 들었어요. 제이드스타도 들고 요것도 들고 요것도 더 들고 요건 빠지고, 그리고 로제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 불꽃도 물이 더 들고요. 와, 로제 진짜 예쁘네요. 물든 애들, 빠진 애들, 이쁜 애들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